네, 같이 이제 위치가
네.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여기는 대구고 저는 부산이니까
네.
예, 맞아, 맞아.
또 차를 중간에서 만나서 같이 이동이 가능해서 저는 먼저 부산에서 타고 이제 네, 중간에서 만나가지고 같이 오게 되었어요.
예, 맞아. 그렇지. 아, 그렇지.
네.
음,
에덴밸리 스키장을 가는 프로그램이 있어요.
음, 네,
근데 금액이 진짜 비싸더라고요.
네.
그분이 와, 그런 금액에 에덴밸리는 가시는 게 아닙니다. <laughs> 그래서 저한테 그렇게나 받습니까?
아, <laughs> 그렇죠.
그래서 저희는 애기 태워가지고 가서 하루 가는데 40만 원이라는 금액을 받거든요.
네, 그렇죠.
하루 에덴밸리를 타는데.
그렇죠, 그렇죠. 네, 네.
그래서 그분이 그런 금액으로 에덴밸리 그런 빙판에 가서는 타시는 거 아닙니다. <laughs> 이러면서.
맞아요. 일찍 접수하셨잖아.
네, 저는 작년에 노블스키란 걸 접하고 제가 참석을 못했어요.
예.
신청이 마감됐다고 해서. 그래서 저는 여기 참석하려고 1년을 기다렸거든요.
아, 아,
그래서 계속 검색하다가, 네, 제가 빨리 예약을 한 것 같아요.
네. 아, 맞죠.
그죠?
네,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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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네. 네, 제가 10월 달인가 10월 말쯤에 상담을 했었거든요.
예, 맞아요.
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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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내년에는 꼭 가야지 마음을 먹고 있었거든요. 네. 제가 안 와도 될 만큼 굉장히 체계적이고 좀 잘 된 것 같아요.
아, 어, 다행이네요.
네. 네.
장시간에 부산에서 장시간에 차를 타야 되니까 휴게소 부분이라든지 그런 부분이 조금 걱정이 되었는데 모르겠어요.
어, 음, 음, 어,
오실 때 적절하게 휴게소도 쉬어가면서 애기들 화장실도 중간중간에 다 체크를 해주셔가지고, 그리고 또 점심 중식 같은 경우도 아, 여기 애기들이 혼자 개인 용돈으로 음식을 주문할 수 있을까 했는데 그것도 또 선생님들이 뒤에서 이렇게 보시면서 직접적인 주문은 아닌데 이렇게 하나하나씩 다 케어를 해주시더라고요.
어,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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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그렇죠.
근데 그런 부분들도 조금 체계적인 감동이 좀 받은 부분도 있었고, 내년에는 아, 이제 혼자 보내도 더구나
네, 어, 아,
음,
애기가 하루 지나고 어제 여기 옆에 있는 엄마한테 이모 내년부터는 혼자 오고 싶다고 <laughs>
예, 예,
엄마는 안 와도 될 것 같아요.
언니들 방에 가서 같이 놀아야 되는데 나는 엄마가 같이 따라와서 언니들 방에 못 가서 다른 이모한테 이모 저는 내년부터 혼자 오고 싶어요 그렇게 얘기를 했다 하더라고요.
맞죠? 어, 어, 어.
그래서 내가 좀 섭섭하기도 하고 제 혼자 너무 외동딸이라 너무 제 혼자 너무 좀 가둬서 키웠나 하는 생각도 조금 하고 했어요.
<laughs> 어, 맞아, 맞아.
그래서 내년에는 혼자 오고 싶다 하니까 혼자 보내볼까 하는 생각도 조금 들었어요.
예, 아, 아, 그니까, 예, 맞아, 맞아.
예, 그래서 예. 아침에 눈 뜨고 나갔다가 예, 학교 보낸 거랑 똑같더라고요. 오후에 8시 넘어서 들어오니까 낮에 애기 아빠한테 둘이 배워도 되겠다는 생각도 들었고, 예, 좀 편했어요.
예, 예, 맞아요.
근데 조금 안심도 좀 되고 또 예.
어, 음, 음,
선생님들도 애기들 케어를 너무 잘해주셔가지고, 예, 네, 그런 부분도 좀
아,
프로그램이 너무 궁금했었거든요.
네, 네, 그렇죠.
근데 프로그램을 보고 바로 선택을 한 거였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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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네, 음,
스키만 배우고 아이가 오는 게 아니라 뭐 다양한 그 시간 활용이 레크레이션도 되게 잘 짜여져 있었던 것 같았고 야식이나 아니면 늦잠 잘 수 있는 그런 배려 하나하나가 되게 좋았어요.
네, 네.
<laughs>
걷다 보니까.